안녕하세요. 학관노에서 공식적으로 이루어지는 다섯 번째 강의, 즉 마지막 강의죠. 마지막 강의는 바로 중등 전문가 과정입니다. 이 중등 전문가라는 것은 원장님들께서 특목고 자사고냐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중등 전문가는 바로 학생부 종합전형의 전초 단계다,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예비고등학교 일 학년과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은 학교생활 기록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아이들에 대해서 진로 설계를 해주고 어떻게 학교생활을 해야 되는지 알려줄 필요가 있는데, 그것을 측정할 수 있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중학교 학교생활 기록부를 가지고 학생부 종합전형에 알맞는 그런 평가를 거쳐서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갖췄고, 그래서 어느 정도 대학을 갈 수 있으니 학생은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되고 이렇게 활동을 해야 되고 이렇게 공부해야 된다라는 것을 방향을 제시해주는 가상의 학생부를 작성해주는 그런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한마디로 예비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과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학생부 종합전형 툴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중학교 학생들을 가지고 계신 원장님과 그다음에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많은 그런 원장님들이 듣는다면 매우 많은 도움을 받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